외교부 출입하는 김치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이번 주 외교부 현안은 무엇입니까?
네, 일본 정부가 이른바 3대 안보 문서를 개정했는데요. 그 내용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3대 안보 문서 개정이라면 얼른 와닿지는 않는데요. 네, 어떤 내용입니까?
예, 일본 각의, 그러니까 우리 국무회의에 해당하는데요. 각의에서 16일 국가안보전략, 국가방위전략, 방위력 정비계획이라는 이 세 가지 안보 관련 문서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네.
일본의 안보 관련 전략 지침을 개정한 셈입니다.
네, 그러면 개정된 3대 안보 문서 내용 중 무엇이 문제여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까?
예, 외교부가 공식적으로 문제 삼은 것은 개정된 국가안보전략 안에도 여전히 독도 영유권을 주장한 게 가장 눈에 띄었던 대목입니다.
네, 독도 문제는 교과서 개정 때마다 규탄하는 관례적인 내용 아닙니까?
맞습니다. 외교부는 16일 임수석 대변인 논평으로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 영토임을 분명히 하고 주한 일본 대사관 관계자를 초치해서 항의하는 관례적인 대응을 되풀이했습니다.
네, 지금 독도 문제보다도 일본의 반격 능력 보유와 같은 군사적 문제에 대한 많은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은 밝히지 않았나요?
그게 좀 이상한 일인데요. 외교부가 입장을 밝히기는 밝혔는데 공식적인 대변인 논평 대신에 기자들에게 돌리는 그런 형식으로 아주 미지근하게 그렇게 밝혔습니다. 특히 이제 이것은 민간 관련 단체들이 규탄의 목소리를 지금 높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과 확연하게 대비가 됐습니다.
네. 외교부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외교부는 대변인실을 통해서 기자들에게 문자로 외교부 입장을 알렸습니다. 공식적인 게 아니죠.
네.
이런 방식을 일반적으로 이제 프레스 가이드라인, 즉 PG라고 하는데요. 일종의 이제 보도 안내 수준입니다. 예.
네. 우리 국가의 중요한 안보 문제에 대해서 외교부가 공식 입장이 아닌 기자들을 위한 낮은 수준의 피지만 냈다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이제 내용도 남의 이야기처럼 좀 점잖고 객관적인 자세를 취한 듯하지만 내용상 사실상 묵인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이 나올 법한 입장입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방위비 증액에 대해서 관련 동향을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만 했습니다.
네.
또 이번에 가장 문제가 된 반격 능력 보유에 대해서도 상당히 이해하는 듯이 자국 헌법 및 국제법 범위 내에서 전수방위의 원칙을 견지한다는 방침을 전제로 최초로 반격 능력 보유를 명시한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또 관련 논의가 평화헌법의 정신을 견지하면서 역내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투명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입장이다. 이렇게 남의 일처럼 또 반격 능력 보유를 어쩔 수 없이 인정한다는 듯한 태도로 이렇게 대응을 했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한반도를 대상으로 한 반격 능력, 이건데요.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도 일본 헌법 내에 전수방위 개념을 변경치 않으면서 엄격한 요건 내에서 행사 가능하다는 내용을 주목한다. 쉽게 말해서 일본의 입장을 이해한다.
네.
그러면서 사전에 우리와의 긴밀한 협의 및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이다. 이게 굉장히 점잖게 밝혔습니다.
일본 측은 심지어 반격 능력 행사는 일본의 자위권 행사로 다른 나라의 허가를 받는 게 아니라 일본이 자체적으로 판단할 일이다 라면서 한국 허가는 필요 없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일본 정부가 어떻게 보면 대놓고 한반도를 대상으로 반격 능력을 행사할 때 한국 승인이 필요 없다라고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외교부는 반격 능력 행사가 가능하다는 데 대해서 이해하는 듯한 입장을 취하고 사전에 긴밀한 협의 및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원론적 입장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 외교부는 왜 이렇게 일본을 이해해주고 소극적이고 원론적인 입장만 내고 있습니까?
일단 이제 한일 관계 개선에 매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현 정부의 입지가 일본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이런 상황 아니냐, 이른바 저자세 외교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또 하나를 짚어본다면 대북 대결 정책을 펴는 과정에서 일본의 군국주의화를 용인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한미일이 군사적으로 힘을 모아서 북한에 대응하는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
저자세 외교도 문제지만 일본의 군국주의화를 용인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제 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이지 않습니까, 일본은?
그렇죠.
그래서 이제 평화헌법에 따라서 군대를 보유할 수 없고 이제 방어만을 위한 자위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걸 이제 전수방어라고 하는데요. 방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보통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전쟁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일본은 그걸 추진해 왔죠.
네.
그러나 이것은 이제 평화헌법의 범위에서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죠. 특히 이제 과거에 대한 진실된 사죄 없이 일본이 이제 또다시 군국주의화로 이렇게 치닫는 것 아니냐는 주변국들의 우려가 계속 제기됐던 사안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 지난달 29일 로이터와 인터뷰에서 일본 열도 머리 위로 미사일이 날아가는데 국방비를 증액 안 하고 그냥 방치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네.
북한이 군사행동을 잇따라 벌이고 있고 핵무기 보유국으로 가고 있으니 일본의 군국주의화도 이해할 수밖에 없다는 이런 기조인 셈입니다.
네.
한국 정부와는 달리 민간 단체들은 강력한 규탄의 목소리를 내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19일에 이제 평통사와 한국진보연대 등 민간 단체들이 일본 대사관 앞에서 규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20일에는 이런 사안을 다루는 게 연대체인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이 역시 일본 대사관 앞에서 공식적인 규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외에도 6.15 남측위원회를 비롯한 여러 단체들이 강력한 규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좀 한 가지 눈여겨볼 대목은 20일 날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이 일본 대사관 앞에서 규탄 기자회견을 벌였는데, 그때 우리 경찰이 뭐 불법 집회다, 해산을 명령한다, 이런 식으로 평소와는 다른 굉장히 강경한 대응을 해서 빈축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찰이 도대체 어느 나라 경찰이냐 이런 불만이 터져 나왔습니다.
네, 정부가 바뀌니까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어쨌든 단체들이 주로 지적하는 사안은 무엇입니까?
예, 우선 그 막대한 방위비 증액, 여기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격 능력으로 포장은 했지만 사실상 선제 공격 능력, 즉 적기지 공격 능력을 보유하게 된 점을 중시했습니다.
네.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개정된 이제 문서에는 명시되지 않았지만 한반도에 대한 반격 능력 행사할 때 한국 정부의 사전 승인도 필요 없다라는 일본 당국자들의 주장에 대해서 특히 경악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위험한 내용들이 많은데요. 이 같은 상황을 어떤 맥락으로 이해해야 될까요?
일본이 여전히 식민지 지배와 전쟁 범죄에 대해서는 진심 어린 이런 사죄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 평화헌법을 이제 깨뜨리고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겠다고 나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 명분을 북한의 군사행동에서 찾아서 한미일 군사협력이라는 이 틀을 통해서 그런 자신들의 목표를 지금 실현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우리 정부는 말리기보다는 한미일 군사협력을 앞장서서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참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네, 많은 단체들이 주장하듯이 역사 왜곡, 전쟁 범죄, 식민지 지배부터 이제 사죄를 공식적으로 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한미일 군사협력으로 포장된 한미일 군사동맹화를 중단해야 됩니다. 이는 이제 미국에 대한 군사적 예속과 일본의 군국주의화만 부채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정부가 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요.
그렇죠.
일본의 의도를 간파하고 강력 대응해 나가도록 촉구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물론 더 근원적으로는 남북 대화를 통한 한반도 평화 정착을 추구해야 한다는 해법도 병행해야 할 것입니다.
예.
네.
또한 그 북한의 핵무기 보유국 지위 응고 과정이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죠.
또 한반도 안보 정세가 굉장히 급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깊은 분석과 대안 마련이 필요한 때입니다.
네, 방금 짚어주신 대로 한반도 안보 정세의 변화에 대한 대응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참 답답한 상황이네요.
예, 일본의 군국주의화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를 높이는 것만으로는 현 상황을 해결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네.
잘 알려진 대로 미국과 중국, 미국과 러시아가 사실상 준전시 상태에서 동북아의 정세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미일과 북중러가 대립하는 신냉전 구도가 지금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일본은 이 같은 흐름을 간파하고 여기에 편승해서 자신들의 희망사항인 전쟁할 수 있는 국가를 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도 이 구도를 발판으로 핵무기 보유국 지위를 응고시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작 국방력 강화나 한미일 군사협력 강화 외에는 신냉전 구조화를 넘어설 수 있는 전략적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이럴 때 우리 정부의 외교나 국방 역량이 드러날 텐데 윤석열 정부라는 아쉬움이 참 큽니다. 그렇죠. 네. 우리 정부가 내놓겠다는 인도 태평양 전략도 아직 나오지 않았죠.
사실 인도태평양 전략, 인태 전략으로 약칭해서 부르는데요. 이 인태 전략도 나오더라도 오히려 미국과 일본의 세계 전략에 장단을 맞춰주는 수준 이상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외교부는 박진 장관이 이미 이제 일부 내용을 밝히면서 여론 추이를 떠보고 있는데요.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 그 예정일이 다음 주 수요일 28일 날 오전에 대통령실에서 인태 전략을 발표하고 오후에 외교부에서 관련한 브리핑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할 우리만의 전략적 구상을 치열하게 모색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외교부 출입하는 김치관 기자였습니다.